KING JIMIN 방탄소년단 지민 Like Crazy 10월의 월드송 1위. 회 우승. 방탄소년단 BTS 지민의 Like Crazy, Like Crazy 가 월드송 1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인기를 빛냈다. 지민의 Like Crazy는 지난 10월 16일부터 10월 31일까지 글로벌 K-팝 투표 사이트 킹초이스에서 실시한 2023년 10월의 월드송 핫50, Hot 50 World Songs October 2023 1위에 올랐다. Like Crazy는 이번 투표에서 총 151만 3,193표 중 49만 9,206표를 받아 우승을 거머쥐며 월드송 5월부터 8월까지 4개월 연속 1위에 이어 누적 5회 1위 기록을 세웠다. 앞서 지민은 방탄소년단 정규 4집에 수록된 솔로곡 Filter, Filter로 2021년 6월 월드송 핫 50 1위, tvN 드라마 OST With You, With You로 2022년 6월 월드송 핫 50과 2022년 7월 월드송 핫 50 1위에 연이어 오른 바 있다. 이로써 킹초이스가 진행한 월드송 핫 50에서 지민은 3곡의 한국어 노래로 총 8차례 우승을 거머쥐며 2021년부터 3년 연속 월드송 핫 50 1위를 기록해 K-팝 최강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. 한편 지민은 Like Crazy 발표 후 빌보드 핫 100 1위와 스포티파이 글로벌 일간 차트 1위 등 K-팝 솔로 가수 최초의 기록을 쏟아내며 여전히 식을 줄 모르는 인기와 팬들의 굳건한 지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.